부들꽃의 조문. 하늘바다 여운종. 아시아의 번영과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다 서거하신 아베 총리께서 돌아가셨다하여 고개를 조아리며 조문하는 이가 있었네. 하필이면 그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였네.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네. 안양천 부들꽃도 부들부들 떨었네. 1944년 7월 마지막 조선 총독으로 부임해 조선 청년과 소녀들을 전쟁터로 끌고 갔던 아베 노부유키는 패망 후 말했네. 우리는 패했지만 조선이 승리한 것은 아니다. 우리 일본은 조선인에게 총과 대포보다 무서운 식민의식을 심어놓았다. 조선인은 서로 이간질하며 노예적 삶을 살 것이다. 그 말이 한편으론 맞는 것 같아 부들부들 떨렸네. 안양천 부들꽃도 부들부들 떨었네.
아, 위대한 일본국의 총리 아베 승상께서 일본국 자위대 출신 청년의 총에 맞아 서거하시자 어떤 이는 밤새 한잠도 못 자고 애도했다 하시고 어떤 이는 모든 죽음에 애도하는 것이 인간의 도리라 하네. 박원순 시장의 죽음엔, 노회찬 의원의 죽음엔, 노무현대통령의 죽음엔 온갖 조롱을 하던 그들이었네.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네. 안양천 부들꽃도 부들부들 떨었네. 존경하는 아베 총리께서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경제 전쟁을 일으키신 것이 불과 몇 년 전 일이고 일제 침략을 미워하고 위안부 할머니들을 모독했었지. 우리는 그때 감히 반항을 했었지. No Japan. 그때의 불충과 불의를 이제라도 무릎 꿇고 용서를 빌어야겠네. 안양천 부들꽃이 오늘 자기 생일이라고 부들부들 피어 있건만 나는 부들부들 떨리기만 하네.